기초연금 받으시는 시니어분들, 정부 혜택 못지않게 중요한 게 사기 예방이에요. 2025년 시니어 대상 사기가 무서워졌어요. 첫 번째, AI 음성 복제 사기. 자녀 목소리를 완벽하게 복제해서 엄마 급한 일 생겨서 돈 좀 보내줘라고 전화가 와요. 두 번째, 딥페이크 영상통화 사기. 실제 사람처럼 영상통화까지 하면서 투자를 권유해요. 세 번째, 현금수거 사기. 경찰이나 은행 직원이라며 집에 직접 와서 현금을 가져가려고 해요. 이렇게 대처하세요. 첫 번째, 의심하고 전화 끊고 확인하고 3원칙. 두 번째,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이 투자나 송금 권유하면 100% 사기. 세 번째, 급하다고 해도 30분만 기다리세요. ATM에서 돈 뽑는데 30분 걸리니까 그 사이에 지급정지 신청할 수 있어요. 네 번째, 시티즌 코난이나 익시오 같은 보안 앱 깔아두세요. 기억하세요. 정부기관은 절대 전화로 계좌번호나 개인정보 묻지 않아요. 소중한 우리 어르신들, 사기만 조심하면 행복한 노후 보장됩니다.